야, 이백구십육 번은 최대 최소인데 치환하는 문제야. 자, 요거는 뭘 이용하는 문제라고? 치환. 그지? 최대 최소 구하는 문제인데 치환. 야, 치환하는 최대 최소 문제는 너희들 머릿속에 이렇게, 야, 이렇게 박아놔. 최대 최소를 두 번 구한다. 최대 최소를 몇 번 구한다? 두 번 구한다. 어, 그렇게 머릿속에 그냥 기억해. 응? 자, x가 마이너스 이부터 얼마? 어, 일. 자, 근데 식이 이렇게 돼. y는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삼의 제곱에 마이너스 네 배 x제곱 더하기 이엑스 플러스 삼에 어, 마이너스 오 이렇게 돼 있잖아. 응? 자, 해봐봐 얘들아. 자, 누구를 치환하니? 당연히 이 가로 안에 있는 애 치환하겠지. 그지? 그럼 치환하면 뭘로 바뀌어? t제곱 마이너스 사 티 마이너스 오로 바뀌잖아. 어? 근데 중요한 거는 내가 x라는 문자를 없애고 t로 치환했잖아. 그러면 t값 범위가 나와야 된다고. 제한 범위가 바뀌어. 이 t값 제한 범위를 구해야 돼. 오케이? 그러면 t가 뭐였어? t가. t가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삼이었잖아. t가 x에 관한 몇 차 함수야? 이 차 함수. 야, 그럼 야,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야 돼. 야, 이거 바로 바꿀 수 있지 않냐? x 플러스 일의 제곱이지. 그러면 여기 상수항 일이 필요하니까 여기 뭐 남아? 이가 남지. 여기까지 돼? 야, 그럼 어디로 볼록? 아래로 볼록. 야, 꼭지점 x좌표가 마이너스 일이지. 그래, 안 그래? 그지? 야, 근데 여기 x값 범위가 제한 범위가 있잖아. 이거 x값 제한 범위. x가 뭐부터 뭐까지야? 마이너스 이부터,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일로 한 칸이잖아. 일은 두 칸이잖아. 일이 더 멀겠지. 그러니까 여기가 뭐야? 여기가 최대고 여기 꼭지점이 최소야. 그치? 내가 이게 세 포인트를 찍으면 얘, 얘가 제일 낮고 얘가 제일 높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최소. 그럼 따라서 최소가 얼마야? 이지. 야, 이거 최소 이인 거 알겠어? 네. 최대는 뭐야? 최대는 x가 얼마일 때 x가 일일 때잖아. x가 일. 야, 여기 일 집어넣어봐. 얼마? 육이지. 자, 근데 안타깝게도 지금 구한 거는 이 지금 구한 최대 최소는 무슨 값 범위야? 그치, t값 범위라고. t가 이부터 육까지만 움직인다.
자, 그리고 이 t에 대한 이 차식을 한 번 더 뭐 해야 돼? 최대 최소를 또 한 번 구해야 돼. 야, 이것도 바로 t 빼기 이의 제곱으로 바로 할 수 있잖아. 그러면 여기 뭐 필요해? 상수항 사가 필요한데 사를 빼야 되니까 빼기 얼마? 구. 야, 어디로 볼록이야? 얘도 아래로 볼록이잖아. 꼭지점 t, 요거 꼭지점 t좌표가 여기 이잖아. 근데 t, t가 어디부터 어디야? 이부터. 이부터 어디까지? 육까지. 야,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그려지잖아. 어? 그럼 됐네. 여기가 뭐고? 최소고. 야, 여기가 뭐야? 여기 육일 때, t가 육일 때가 최대잖아. 야, 그럼 t에다 육 넣어. 그럼 얼마니? 사, 사, 십육 빼기 구니까 칠이네. 그리고 최소는? 야, 최소는 얼마야? 얘죠. 마이너스 구. 그래서 최소값은 마이너스 구고 최대값은 얼마? 칠. 요게 최종적인 답이 되겠습니다. 야, 그래서 이백구십육 번처럼 어? 이렇게 나오면 자, 뭐 하는 형태라고? 치환하는 형태. 치환하는 형태는 최대 최소를 몇 번 구한다? 어, 두 번 구한다. 이렇게 이 차식이 두 개 나오기 때문에 처음에 구한 게 t값 범위가 되는 거야. 됐지? 응? 응. 자, 지울게, 얘들아. 어, 야, 그러면 너희들 이백구십칠 번하고 이백구십팔 번은 비슷한 거지? 어. 좀 약간 귀찮더라도 꼭 해보시길 바래. 어? 어, 요거 틀린 문제 있으면 꼭 오답을 해보시고. 자, 우리 활용으로 넘어가자. 활용으로. 자, 삼백 번, 그지? 자, 얘들아, 삼백 번 문제는 되게 학교 시험 문제에 좀 많이 나오는 문제니까, 어? 꼭 기억을 하셔야 돼. 근데 내가 쉽게 푸는 것도 알려줄게. 어? 얘들아, 쉽게 푸는 것도 좀 알려드릴게요. 야, 이렇게 요, 요런 직각삼각형이 있는데, 자, 직사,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내접하는 직사각형을 그린대. 어? 야, 이거 넓이의 무슨 값? 이거 넓, 아, 이거 둘레, 어, 야, 넓이가 뭐일 때? 야, 이거 넓이가 뭐가 돼야 돼? 어, 최대일 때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는 게 지금 문제잖아. 어? 야, 봐봐. 야, 너희들 눈에 요거 직각삼각형이 총 몇 개 보여?
요거 직각삼각형이 총 몇 개 보여? 세 개 보이지? 커다랗게 하나. 이 자식 직각삼각형. 여기 요 자식도 뭐? 직각삼각형. 그러면 저 세 개의 직각삼각형이 다 닮았다고. 다 뭐 했다고? 닮았어. 그러면 여기가 몇 대 몇이야? 어, 일 대 삼이니까 아무거나 여기서 식을 세워도 되고 여기서 식 세워도 돼. 그냥 여기서 식 세울까? 얘를 x로 잡아. 그럼 얘는 몇 x? 어, 삼 엑스 되는 거야. 야, 그럼 여긴 뭐 돼? 그치, 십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지. 잘 들어? 그러면 얘들아, 직, 넓이 어떻게 돼? 넓이. 넓이가 뭐 돼? 가로 곱하기 뭐야? 세로. 그러면 삼 엑스 곱하기 뭐지? 어. 그러면 얘가 이 차식이니까 이 차 함수잖아. 어? 아래로 볼록이야, 위로 볼록이야? 야, 최대값 물으면 무조건 위로 볼록이야. 뭐 물어보냐? 최대값 물으면 무조건 위로 볼록이야. 아니, 봐봐. 이거 최고차도 음수잖아. 야, 그러면 여기 얘를 영으로 만드는 근이 얼마야? 야, 이거 영으로 만드는 근이 얼마야? 영이고, 얘 영으로 만드는 근이 얼마야, 이거? 십. 항상 최대값은 이 두 근의 절반에서 생겨. 항상 최대값은 이 두 근의 어디에서 생긴다고? 절반. 그럼 얼마지? 오. 그러니까 x가 오일 때, x가 오일 때 무조건 최대값 생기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 갔니? 그러니까 너희들이 이 삼 엑스하고 십 마이너스 x를 쓰는 순간 오라는 걸 알아야 돼. 왜? 삼 엑스 근이 얼마야? 영이지. 십 마이너스 x 근이 얼마야? 십이지. 영하고 십의 딱 절반이라고. 아, 그럼 x는 얼마구나? 오구나. 야, 그러면 야, 이거 얼마? 요거 가로. 그치, 십오. 세로는 오지. 그럼 가로하고 세로 더한 게 이십이지. 그거 몇 배 하면 돼? 두 배 하면 둘레니까 둘레는 사십이 정답이 되는 거지. 그지? 야, 그림 문제 나오면 무조건 이렇게 푸는 거야. 어? 어. 아니, 저기 그림 문제. 직각삼각형 나오면 이렇게. 얘들아, 됐지? 어, 지웁니다. 자, 삼백삼 번인데 자, 삼백삼 번은 자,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팔인데 얘, 얘 함수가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뭐야? 팔 엑스라고 이렇게 나온 거야. 그지? 어. 자, 그런데 여기에 자, 뭐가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내접하는 직사각형이 있어요. 이 직사각형 둘레에 무슨 값? 어, 최대값. 자, 직사각형 둘레의 최대값인데 얘들아 이거 잘 들어야 돼. 자, 이렇게 무조건 수선을 내려. 여기 절반 꼭지점에서. 왜냐하면 얘는 이차 함수는 무슨 성질이 있어? 선대칭 도형 선, 성질이 있지. 대칭 함수잖아. 오케이? 어, 자, 그러면 이 대칭 여기가 꼭지점이 뭐겠니? 야, 영하고 팔의 절반이 어디야? 어, 사. 야, 그러면 여, 얘를 A로 잡는 거야. 야, 사하고 요거 딱 얘를 뭐로 잡으라고? A. 그럼 여기 X좌표 뭐 되니? X좌표? 사 플러스 A 되는 거 알겠어? 여기까지 됐지? 어? 야, 이거 중요한 게 이거 세로의 길이가 중요한 거야. 야, 무슨 길이가 중요하다고? 세로 길이. 야, 세로 길이 찾는 것도 잘 들어. 요 사 플러스 A를 여기 X에다가 뭐 하면 돼? 대입하면 되는데 이 상태로 대입하면 좀 짜증나잖아. 이거 사 플러스 A에 제곱되고 막 이러잖아. 그지? 어. 그러지 말고 얘를 인수분해를 해봐. 이렇게 X, 어, X 빼기 팔 되니? 얘들아 이해 갔어? 어, 그런 다음에 어, 집어넣어봐. 요 X 자리에 뭘 집어넣어? 사 플러스 A를 집어넣어봐. 그러면 자, 마이너스 붙고 야, 여기 뭐 돼? A 플러스 사라고 쓸까? 야, 그 다음 여기 X에다 넣어봐. 그럼 뭐 돼? 얘들아 여기 X에다 넣어봐. 뭐 돼? A 빼기 사 되지? 이해 갔니? 어, 뭐 돼? 합차지? 얘들아, 합차지? 어, 합차니까 자, 우리 바로 하자. 마이너스 A제곱. 그 다음 플러스 뭐 되겠어? 십육이 되겠지, 그지? 자, 그리고 야, 이게 A잖아. 이거 길이가. 그럼 얘도 A고 얘도 뭐지? A. 그럼 가로의 길이는 몇 A? 어, 이 에이. 자, 그럼 됐어. 자, 둘레는 둘레는 세로 더하기 가로. 그러니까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십육에다가 가로의 길이 이 에이를 더한 다음에 몇 배 해야 돼? 두 배 해야지. 그치? 음. 자, 그러면 얘는 자, 마이너스 끄집어 빼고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십육 이렇게 되지? 어? 야, 이것도 내가 좀 요령을 알려주, 요령을 좀 알려준다면 이거 인수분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안 돼? 어, 안 되는구나. 미안해. 어, 그러면 전개해. 이거 왜, 왜 이랬을까? 어, 전개하자. <laughs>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 그 다음 얼마야? 플러스 사 에이 되죠? 더하기 삼십이지? 어, 그 다음 무슨 값 찾는 거야? 최대값. 그러니까 무, 무슨 꼴로 바꿔야 돼? 완전 제곱식 꼴로 바꿔야 되지? 마이너스 이로 묶어 빼. 그럼 에이제곱. 자, 그럼 마이너스 몇 에이? 이 에이. 그럼 더하기 일 필요하지? 자, 빼기 일인데 곱해서 나가니까 더하기 이. 그 다음 더하기 삼십이. 맞아? 어, 그럼 마이너스 이에 a 빼기 일의 제곱에 더하기 얼마? 삼십사. 자, 그러면 얘가 무슨 값이야? 어, 최대값. 그러니까 a가 일일 때 어, 최대 삼십사가 되겠죠. 됐지?